Never give up, never stop. 여러분 안녕하세요. NGNSTV의 박성훈입니다. 우리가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무엇으로 대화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좀 질문이 웃길 수도 있는데 뭐 말로 대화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 가지 연구 결과를 보면은 사람들이 대화를 할 때 이 말이 차지하는 퍼센티지는 10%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럼 나머지 90%는 뭘까요? 바로 비언어 커뮤니케이션, 그러니까 비언어적인 요소로 대화를 한다고 하는 건데, 여기서 비언어적인 요소라고 한다면 저의 외모부터 시작해서 뭐 표정, 옷차림, 그리고 여러 가지 제스처, 이 모든 것들이 비언어적인 요소에 해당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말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것들이 상대방한테 저를 구성하는 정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요, 자신감을 높여주는 이 5가지 제스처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궁금하시죠? 간단하지만 정말 강력한 효과가 있는 것들이니까 꼭 보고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 해보세요. 자, 그러면 자신감을 높여주는 이 5가지 제스처 지금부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할 것은 이제 바디랭귀지예요. 근데 바디랭귀지라고 한다는 것은 단순히 몸으로 어떤 말을 한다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니라 상대방한테 메시지를 전하는 역할도 하지만 내가 나한테 보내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신감 있는 자세를 취하게 되면 상대방이 봤을 때도 아, 이 사람 되게 자신감 있다, 이 사람 되게 매력적이네 라고 느낄 수 있지만 내 뇌도 아, 이 사람 되게 지금 자신감이 충만하구나, 이 사람 뭔가 매력적인데 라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내 마음 자세도 바뀐다는 거예요. 저도 지금 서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취하고 있는 자세 자체가 굉장히 자신감 있는 자세다 보니까 말을 할 때도 훨씬 더 자신감이 넘치게 말을 할 수가 있고, 여러분도 만약에 영상을 보시면서 이 사람 뭔가 말을 자신감 있게 하고 있네 라고 느낀다면 그게 바로 이 바디랭귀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이 순간 취하고 있는 자세뿐만 아니라 제가 영상 촬영하기 전에 취하고 있는 자세들이 있거든요. 뭐 이제 사무실 의자에 앉아 있을 때 취하는 자세라든가 아니면 영상 촬영 전에 이렇게 마인드셋을 정리를 하면서 취하는 자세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 자세들이 저의 이제 마인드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디랭귀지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상대뿐만 아니라 나에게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눌 제스처는 뭐냐면요, 바로 시선입니다. 아니, 시선이 무슨 제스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매력적인, 그러니까 제가 제임스 본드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 영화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여러 번 봤는데 이 제임스 본드 굉장히 매력적인 인물이잖아요. 막 카리스마 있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만약에 시선을 못 맞춘다고 생각해 보세요. 되게 파워 제스처 막 이렇게 멋있게 옷 딱 입고 외모도 정말 남자답고 자세도 정말 자신감이 넘치는데 상대방 눈을 못 마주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카메라도 못 보고 딴 데 보면서 난 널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전혀 위협적이지 않죠. 이 시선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눈으로 말한다라는 표현이 있을 정도로 상대방을 보는 것만으로도 나의 매력이라든가 자신감이 전해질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이 누군가 여러분을 쳐다볼 때 있어서 자신감 있게 시선을 응시하고 있다면 당연히 그 사람한테 뭔가 압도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자신감 넘치는 제스처는요, 자신감 넘치는 시선 처리로부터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여기서 좀 중요한 사실들이 몇 가지 있어요. 여러분이 시선 맞추는 게 중요하다, 아이 컨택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듣고 그 다음부터 아이 컨택을 하는데 잘못하면은 <laughs> 좀 상대로부터 오해를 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 컨택이 중요하구나. 그래서 처음 봤는데 이렇게 너무 부담스럽게 상대방을 쳐다보고 있으면 <laughs> 상대방이 어떻게 느낄까요? 아, 이 사람 좀 이상한데? 너무 부담스러워하고 오히려 거리감을 느낄 거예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시선 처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건데, 파레토의 법칙이라고 있잖아요. 8대2 법칙, 80대 20 법칙. 그 법칙을 여기다가도 좀 적용을 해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을 쳐다보는 거를 이제 10이라고 한다면 얼굴을 쳐다보되 이 사람의 중간중간 다른 곳을 봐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박성원입니다. 오늘 저와 뭐 어떤 어떤 이야기를 하시죠. 그리고 좀 잠시 이야기를 나누자면 등등등등 이렇게 하면서 잠시 시선을 다른 데다 잠깐 돌려주는 거예요. 정말 자연스럽게. 근데 처음부터 시종일관 끝까지 상대방을 너무 응시하게 되면 상대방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또 상대방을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아래 위로 훑으면 어떨까요? 이것도 굉장히 기분 나빠요. 상대방이 아래 위로 훑는 거 눈알이 아무리 빨리 움직여도 상대방 다 캐치를 합니다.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또 주위를 이렇게 8대 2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시선을 너무나도 이제 자주 여러 군데 분산시키면 불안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디 쫓기고 있나? 아, 뭔가 딴 사람을 찾고 있나? 이런 식으로 왜 나에게 집중을 못하지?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또 불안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시선을 응시할 때는 한 8대 2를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데 뭐 미간을 바라봐라 아니면 눈썹을 바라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못 쳐다보겠으면. 근데 그게 실제로 하면 조금 이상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카메라 렌즈를 보고 있고 렌즈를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이랑 1대1로 눈 마주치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근데 제가 이마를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카메라 렌즈 위에 캐논이라는 브랜드를 쳐다보고 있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제 눈이 여러분 눈을 안 보고 있잖아요. 어색해요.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미간이나 뭐 이마를 응시하란 말 안 하고 그냥 눈을 보면 됩니다. 눈을 보되 계속 눈만 보지 말고 다른 것도 좀 봤다가 아 그리고 눈을 보고 그렇게 편안하게 누군가를 쳐다본다는 생각을 가지고 시선 처리를 하면 그것부터 자신감을 높여주는 제스처가 시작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시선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번에는 머리와 가슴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시선도 정말 중요하고 이 시선, 눈이 어디에 달려있나요? 얼굴에 달려있죠. 그러니까 얼굴, 이 머리와 목, 가슴 이 부분을 잘 처리를 해줘야 여러분이 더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 보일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이 스마트폰을 쳐다보고 있는 이 자세가 가장 자신감 없는 자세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보면은 이걸 봐야 되니까 얼굴이 아래로 고개가 떨어지겠죠. 그리고 이걸 봐야 되고 만약에 두 손으로 뭘 친다고 하면은 어깨가 이렇게 구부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한 가지 컴퓨터를 참 많이 하죠. 현대인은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떼놓을 수가 없는데 컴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컴퓨터가 시선을 아래로 둬야 되고 이렇게 책상을 넘어서 가까이 가야 되기 때문에 거북목 자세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등은 굽고 어깨도 안으로 말리고 고개도 떨어뜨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자신감 있는 제스처를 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제가 스스로 자신감 있는 제스처를 취하기 위해서 정말 많이 신경 쓰는 게 뭐냐면 이 자세예요. 등을 비롯해서 이 목까지 이 자세를 굉장히 신경 많이 쓰고 컴퓨터로 작업을 할 때도 그걸 계속 인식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일단 고개를 너무 든다 이렇게 하면은 오만해 보일 수가 있어요. 너무 들면 또 안 됩니다. 그리고 고개를 너무 이렇게 너무 숙이게 되면은 좀 뭐랄까요, 복종하는 듯한 느낌, 자신감이 없는 듯한 느낌이 들겠죠. 그래서 턱을 당기고 어깨를 뒤로 이렇게 당겨주고 등에다 힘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가 배에다가 힘을 좀 주는 거예요. 배에다가 힘을 주면 이 등이 굽힐 수가 없습니다. 배에 힘주고 등 굽히려고 해보세요. 잘 안 돼요. 그리고 배에 힘을 주면 자연스럽게 등이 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슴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내밀게 되는데, 가슴을 내밀게 되면 여러분 스스로도 굉장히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 느끼게 될 거예요. 저도 어디 강의에 들어가게 될 때, 어디 누군가 미팅을 하러 들어갈 때 반드시 이 자세를 꼭 유지하고 들어갑니다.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상대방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는 듯이 시선 처리를 하면서 고개를 들게 되면 마치 그 UFC에서 그 선수들이 파이트 싸움하기 전에 이렇게 서로를 쳐다보는 그런 자세 있죠. 그런 자세들이 꼭 이 맹수들이 싸우기 전에 하는 자기를 과시하는 자세와 똑같아요. 이렇게 자신의 몸을 최대한 크게 해서 이렇게 상대를 내려보는데, 그런 자세를 취하라는 게 아니라 목을 꼿꼿이 세우고 턱을 당기면서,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도 좀 그 자세 취해보세요. 이렇게 턱을 당기고 가슴을 내미는 그 자세를 꼭 취하시기 바랍니다. 그것 자체가 여러분의 자신감을 높여주는 아주 기본적인 자세예요. 이어서 말씀드릴 내용은요, 이 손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손바닥을 상대방한테 보여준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행위예요. 왜냐하면 내 손에 지금 아무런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다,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항복할 때 어떻게 하나요? 손을 번쩍 들죠. 손을 들어서 나 지금 무기가 없다, 나는 지금 당신을 해칠 수 없다라는 걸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상대방한테 좀 나를 오픈되게 보여주고 싶을 때는 손을 보여주는 게 좋은데, 그래서 여러분이 뭐 손을 주머니에 넣고 있다거나 또는 뭐 팔짱을 끼고 있다거나 또는 한쪽 팔로 이렇게 자신의 다른 팔을 잡고 있다거나 뭐 안에 백에 뭐 가방을 이렇게 끼고 있다거나 등등 자신을 가리는 행위, 특히 팔로 가리는 행위는 상대방에 있어서 그렇게 오픈된 느낌을 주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뭐 이렇게 계속 적나라하게 손을 자꾸 보여주면서 안녕, 나는 박성훈이야, 반가워, 이렇게 얘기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냥 인사할 때 안녕 또는 안녕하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렇게 손바닥을 보여주거나 대화할 때 있어서도 이 손바닥을 이렇게 보여주지 않는 사람이 있는 반면 이렇게 손바닥을 상대를 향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손을 쓸 때 이렇게 상대방을 향해서 손바닥을 보여주는 동작을 취해주면은 무의식적으로 사람이 느꼈을 때 좀 안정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을 또 적절히 활용하게 되면 명확한 메시지 전달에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되게 큰 무언가를 봤어요. 뭐 큰 배를 봤거나 뭘 봤어요. 근데 상대한테 얘기할 때는 내가 저기서 되게 큰 배를 봤거든? 이렇게 얘기하면 이 메시지가 정확히 전달이 될까요? 이 손 제스처는 작은데 제가 말하는 내용은 크죠. 그럴 때는 야, 진짜 뭐 이따만한 뭐 배를 봤어. 이만큼 큰 뭔가를 봤어. 이렇게 크게 제스처를 취해주면 아, 정말 큰 걸 봤구나라는 게 더 명확하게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손을 뭐 손바닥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은 이 손을 크게 활용해도 좋다는 거죠. 티라노사우루스처럼 되지 말라고 다른 영상에서 얘기했는데 손을 가슴팍에서만 놀리는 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크게 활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큼지막하게 활용을 하면은 상대방이 봤을 때 조금 더 시원시원하게 메시지가 전달이 되겠죠. 근데 또 손을 너무 많이 쓰면 정신이 집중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 이거는 정말 중요하다. 이거는 뭐 정말 컸다. 아시겠죠? 뭐 이런 식으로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있을 때 손을 적절하게 사용해주면 훨씬 좋습니다. 이번 차례는 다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 이 다리로 사람들한테 전할 수 있는 메시지가 얼마나 있을까, 취할 수 있는 제스처가 얼마나 있을까 생각하겠지만 이 다리도 꽤 큰 역할을 합니다. 일단 다리로 여러분을 지지하고 있죠. 특히 여러분이 서 있을 때 이 다리를 잘 어느 정도 벌리고 서 있어야 여러분 스스로가 안정감을 느끼고 더 자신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리를 뭐 꼬고 있다든가 다리를 꼬고 있다든가 삐딱하게 서 있다든가 또는 발을 땅에 잘 붙이지 않고 이렇게 계속 뭔가 발을 구르듯이 서성이고 있다면 상대방이 느꼈을 때 불안함을 느끼겠죠. 그래서 이 발을 안정적으로 잘 두고 있는 거, 스탠스라고 하죠. 이 스탠스를 안정적으로 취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자신감을 높이고 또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 보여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여러분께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세에는 오픈형 자세가 있고 폐쇄형 자세가 있습니다. 질문에도 오픈형 질문이 있고 폐쇄형 질문이 있죠. 이 자세도 마찬가지인데, 오픈형 자세라고 하면 내가 이렇게 앞이 전면이 개방되어 있는 상태가 오픈형 자세입니다. 반면에 아까 이제 팔을 꼰다든가 또는 앞에 뭐 물건을 들고 있다든가 다리를 꼬고 있다든가 이렇게 내 몸을 좀 가리는 행위는요, 폐쇄적인 행위라고 하는데, 몸을 오픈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안정감 있는 자세이고 또 긴장하지 않고 내가 자신감 있다는 걸 어필하는 자세죠. 폐쇄형 자세는 내가 지금 불안하거나 긴장돼 있고 상대방한테 좀 마음을 열지 않았다, 닫혀있다라는 신호를 주는 그런 자세입니다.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요. 내 몸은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중요한 모든 기관들은 다 이 전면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심장 이런 모든 장기들부터 비롯해서 이 생식기까지 여기 다 아래 있잖아요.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몸의 전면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위험한 상황이 되면 무의식적으로 몸의 앞을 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폐쇄형 자세가 상대방한테 있어서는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비춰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다리를 둘 때에는 적절하게 너무 또 벌리면은 안 됩니다. 위압감을 줄 수가 있어요. 어떤 보디가드들, 경찰들 다리 많이 벌리고 서 있죠. 그러니까 적당히 약간 어깨보다 좁은 넓이로 발을 벌리고 서서 그냥 잘 가만히 서 있으면 됩니다. 막 움직이고 그럴 필요 없이 가만히 서서 두 손을 자연스럽게 떨어뜨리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잘 모아서 이야기를 하면 되죠. 그렇게만 해도 여러분은 훨씬 더 안정적이고 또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뇌가 느끼기에도 훨씬 더 아, 이 사람 안정적이다 라고 느끼는 그런 자세이기 때문에 이 다리도 중요하게 인식해서 꼭 자세를 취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속도와 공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아니, 제스처에서 속도와 공간까지 나오나 싶을 텐데 이 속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긴장을 하거나 또 자신감이 없는 상황에서는 속도가 좀 빨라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부끄러우니까 빨리 숨어버리고 싶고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러우니까 그냥 그 자리를 어떻게 빨리 옮기고 싶은 거죠. 그리고 불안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행동이 많아지게 됩니다. 대선 후보가 있어요. 근데 이 대선 후보가 그 사람들 앞에 연설하려고 들어오는데 굉장히 젠걸음으로 총총총총 들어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봤을 때 이 사람을 어떻게 느낄까요? 아, 정말 자신감 있고 위풍당당하고 위험 있는 리더구나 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면 뭔가 불안하고 좀 뭔가 일 처리를 잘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까요? 생각해보면은 뭐 많은 영웅들 아니면 그 연설을 하는 사람들이 등장할 때 굉장히 천천히 등장을 합니다. 천천히 보면서 얼굴에는 온화한 미소를 띠면서 사람들을 한 명씩 다 쳐다보죠. 그런 것에서부터 이미 사람들은 아, 이 사람이 뭔가 리더일 것 같아 라는 이미지를 받기 시작하는 겁니다. 바로 비언어 커뮤니케이션이죠. 여러분이 뭔가 긴장이 되고 자신감이 없다고 느낀다면 속도를 조금 낮춰보는 겁니다. 행동의 속도. 강의를 하러 들어갈 때 심호흡을 이렇게 심호흡을 하면서 천천히 입장을 해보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서 모든 행동을 <laughs> 다 느리게 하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성훈입니다. 이렇게 뭐 말까지 느리게 하라는 게 아니라 천천히 정말 내가 이 상황을 다 통제하고 있고 나는 지금 서두르지 않고 여유가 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사람들도 한 명씩 다 쳐다보면서 시선도 맞추면서 그래, 나는 지금 여기서 여러분께 뭐 최고의 내용을 전달을 해줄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라는 거죠. 그게 속도를 빨리빨리 하다 보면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행동의 속도를 늦추는 것, 굉장히 여러분의 어떤 자신감을 올리는 데도 좋고요. 상대방이 봤을 때에도 아, 이 사람 뭔가 여유가 있구나, 좀 준비가 돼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자신감을 올려주는 제스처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공간이라고 했는데 사람들마다 누구나 자신만의 공간이 있어요. 보이지 않는 자신만의 영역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가 여러분의 뒤에 갑자기 와서 딱 서면 굉장히 불안할 거예요. 왜냐면 내 뒤에 공간은 무방비 상태의 공간이고 사각지대거든요. 그런 자신의 공간을 침범했기 때문에 불안함을 느끼는 거죠. 대화를 할 때 있어서도 누가 너무 가까이 온다거나 또는 테이블을 사용하는데도 내 어떤 영역을 넘어서 이렇게 손을 두거나 물건을 두면은 불안함을 느끼고 불편함을 느끼게 돼 있어요. 다 보이지 않는 자신만의 개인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걸 여러분 인식을 해주시고 이 공간을 자 어떻게 활용하면 되냐면요. 사람들이 있을 때 이런 자세를 취할 수는 없겠죠. 좀 거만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긴장되는 상황을 앞두고 있다면은 내 공간을 최대한으로 활용을 해보는 겁니다. 의자 위에 팔을 이렇게 쫙 걸쳐 놓는다든가, 뭐 소파에 이렇게 팔을 쫙 걸쳐 놓는 그런 행동을 한다든가, 또는 보스들이 주로 취하는 자세 아시죠? 팔을 깍지를 껴가지고 머리 뒤에 두면서 의자에 몸을 딱 기대고 다리를 꼬아서 책상에 두는 거. 이런 식으로 내가 무의식적이지만 아, 지금 이 상황을 지배하고 있다는 느낌을 들 수 있도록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해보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의 마음의 준비를 할 때 있어서 훨씬 더 자신감이 차오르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테드 강연에서 파워포즈로 굉장히 유명한 에이미 커디라는 교수가 있죠. 그 교수가 얘기하기를 그런 자세를 딱 2분만 취해도 이 뇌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 분비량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긴장이 될 때는 자신의 행동의 속도를 조금 낮추면서 자신의 공간을 넉넉하게 활용을 해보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내 마음이 진정이 되고 아, 내가 잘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도 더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상대방이 보기에도 아, 이 사람 정말 매력적이고 자신감 있는 사람이다 라고 느낄 겁니다. 지금까지 자신감을 올려주는 5가지 제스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제스처는 여러분이 지식으로 한번 듣고 끝나는 게 절대 아니라 꼭 자세를 취해봐야 됩니다. 직접 적용을 해보시면 바로바로 그 효과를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앞으로 올라올 콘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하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삶의 가치를 더하는 유익한 콘텐츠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Never give up, never stop. 여러분 안녕하세요. NGNS TV, NGNS 테레비. 오늘 여러분과 나눌 주제는 컴퓨터를 많이 하잖아요. 지금 침이 튀었는데 내가 방금 전에 자, 그럼 공간을 사용할 때 있어서는요 라고 했지. 중요합니다. 어쨌든 <laughs>